안녕하십니까. 소 볏짚을 주고 소 등을 긁어주면서 소와 함께 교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
매주 이렇게 쉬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지켜봐 주십시오. 명자, 따봉! 자식이 이거 사람 무시하네 이거. 야, 너 나 무시하냐? 명자야, 무시해?
명자가 먹는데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은데요.
명자야, 먹는 게 중요하냐? 지금 내가 어 너랑 함께 노는 게 중요하냐? 명자, 따봉! 아, 손은 손가락이 없습니다. 명자, 자, 자, 자 보자. 웃, 웃어라. 웃어라, 자식아. 자, 일로 봐. 명자, 명자, 귀찮냐 내가? 자, 가만히 갑니다. 가만히 있어. 협정했어. 아이, 착하다. 네. 새끼 중에서 제일 이쁜 놈으로 분양받았어요. 이 에너지가 대단합니다, 이거. 뭐 지금 좀 많이 지쳤어요. 그냥 풀자마자 원래 봉다리 집이 여기에요. 여기인데 제가 풀어줬어요. 오늘 산책, 산책 좀 시키려고. 봉달, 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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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달, 뛰어, 뛰어. 봉다리, 가만, 가만. 아, 잘했어.